절은 와도 되고 그의 앞에는 오지 마세요. 그의 성 아기 썬들 배손들이신 줄 나가서 보송한 낫의 빛을 그의 손바닥 빛을 보아 사진 찍지 마요. 구름이 하늘색 도, 독이 쏜 듯 새늘을 마을, 마을이 옆에 바닷물 속 바다에 물쳐는 다 다이소 다이소 뭐 옆에는 고이소 으, 치즈야.
음.
그의 하나님이 다음에 또 다, 엄마 우리 사자 지금 다 썼어요. 그 아주 어린 사람 책을 읽고 다 사진 찍었어요. 그 아주 어린 사람은 냉장고를 열어봤죠. 열어본 사이에 햇빛이 반짝 떴고 저녁이 됐어요. 그 아주 어린 사람은 집에 가고 이제 다른 사람만 있어요. 이신 줄인지 모르고 삼포하기 그의 이신 줄 하나님이 어디까지 읽었어? 여기까지?
음.
그의 이신 줄 하나님이 그의 것이 님 아의 세상 다른 사람은 계속 있고 샴푸하지 않아요. 그 말도 하지 않고 그 세상에 물도 하지 않고 세상에 덤, 덤지도 않고 물도 하지 않아요. 말했어요. 소환이가 해나가 해나가 물을 버리자 고 혜성은 혜성은 혜성이는 혜성은 저리 가고 물을 변했어요. 물을 변하고 그러다 다 저녁이 되고 글씨, 글씨는 다 지워지고 그림만 쓰기 시작했어요. 그림만 있으자 시간이 똑딱 시간이 됐어요. 그러자 다들 정리하고 모두 제자리에서 글씨가 또 나왔어요. 그 아주 어린 사람은 돌멩이를 던지라고 그 물을 버렸어요.
그 물은 다 없어지고 슬펐어요. 그 아주 어린 사람은 책을 가져왔어요. 그 어린 사람 사람을 하고 가져왔어요. 그 아주는 바닷물이 엄청 기뻤죠. 기쁜 세상을 덮는데 그 배는 움직였어요. 그 배는 움직이고 참고 움직이고 참고 했어요. 움직이고 참고. 그 세중한 바람들은 솔솔 불고 시냇물은 더 밝았어요. 그 아주 어린 사람은 미소를 많이 지었어요. 그 아주 어린 사람은 이렇게 하고 글씨도 짓고 말을 했어요. 그 아주 어린 사람은 책을 읽지 못하고 글씨만 봤어요. 그 아주 어린 사람은.